Yangga-ne.sitcom 쳐봐봐. 그러면은 나와. 정훈이 한 게 이제 해갖고 찍어 올려 얘가 지금. 계속 어 그 애기들 이제 커나가고 그러면은 이 다음에 할머니 할아버지 예전에 앨범으로도 못 남기니까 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랬다 그렇다고 정훈이 보인다고 지금 찍 찍어 뭐든지 지금 어 지금도 이것도 찍고 앉았네 또. 어, 어, <laughs> 어, 어. 그러니까 너도 해봐라. 그래갖고 올려라.
다 안 들어가겠는데?
들어가. 이거는 요렇게 해도 금방 물 빠져 이거는.
안 들어가 넘치는데?
넘쳐도 돼. 꼭이야. 정훈이 토요일에 만두 하자. 그치? 그러면은 이렇게 뒤집어. 젓는다 생각을 해야 돼. 다진다. 젓는다가 아니라 다진다. 젓는다. 벌써 젓는다. 다진다 생각하고 해야 돼.
어, 알겠어, 알겠어.
음.
이것도 뭐 거의 다 익었겠는데?
다 익었지.
불이 났어요?
그러니까 맨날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소리만 하지 다른 거 봐. 정훈아. 맨날 그것만 보지 말고.
소방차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그럼 얼른 가봐봐. 얼른 가봐. 아, 이것도 잘라놓게 아예?
아유, 그럼. 어차피 이거 물기 짜야 되니까. 다진다 생각하라고 해. 조순다가 하면 또 뭔 말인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와, 지금 이만큼 두부 몇 개지?
어?
두부 몇 개지?
두부 큰 거 두 개.
큰 거 두 개에 숙주 그때 한 만큼인데 이만큼 물이 나온 거 아니야 지금.
그렇지.
와, 거의 한 반 바가지? 그지?
음. 이건 마른 거 닦아놔.
여기에 뭐뭐 들어간 거지? 숙주, 배추, 두부, 당면, 부추.
잠깐만 좀 이따가 이제 가르쳐줄게. 응. 어, 부...
응.
응.
이제.
엄마 바나나 빼줘.
아빠 까줄게 줘. 앉아, 일로 올라와. 앉아.
어, 테이블 여기 있어. 뭐 얼마큼 넣었어?
아니, 안방에 걸로 진짜 더 적응는지.
<gasps> 두 숟갈? 두 숟갈 넣은 건가? 이 정도 양에?
어, 어.
후추.
먹고 들어가.
왜? 왜 볼 건데?
고추 좀 넣고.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잖아.
아니, 자,
아니, 여기서 그렇게 펼치지 뭐.
아니, 냅둬.
감귤. 들어가.
응. 아, <laughs> 잘랐어?
담갔어?
응.
깨도 넣어?
어, 양념 맛이지.
어, 그래? 소금은 얼마큼 넣는 거야?
뭐 이제 간 보면서 해야 되니까.
간을 어떻게 봐? 생고기가 들어갔는데?
생고기 들어가도 이거 무쳐놓으면 맛있거든.
육회다.
오.
참기름.
자, 이제 섞어 섞어.
스크스크. 쉐키 쉐키. 으악! 안 먹어.
다 뭉쳐놔갖고.
싱거워? 아, 싱거워 안 돼.
됐어, 이제 준비 다 완료.
됐어?
어. 현서가 손 씻고 와, 만두하자.
근데 난 소모가 진짜 안 할 줄 알았어.
앉아.
빼기
뭐를?
너 어디
앉아.
친구들과 아침밥을 먹자.
나는 어? 막 추억 이런 것보다 나중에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안 계시고 니네 막 시집가고 장가가고
어? 우리 아빠는 여기다 보내야 돼.
헐.
막 그러면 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 어떻게 살다 보면 좀 그럴 때 아무 때나 볼 수 있으니까.
아, 맞아. 나도 영상 찍어놨는데. 나는 편집까지 했어.
아, 진짜? 아, 정말?
그 약간 그런 날 있잖아요. 뭔가 이 날을 기억해야겠다.
내놔.
왜 내 노래한테?
유튜브 올리면 되지.
아니, 안 돼.
왜?
부끄럽단 말이야.
소장가치야?
어.
할머니도 했어?
아니, 그거야.
할머니는 없겠지.
아.
현석이가 잘 먹네.
응.
현석이 잘 먹는다.
어.
어, 정은 뛰지 마.
뛰지 마, 뜨거워.
현석이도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뛰지 마, 정훈이 뛰지 말아요.
우리 아들 지금 엄마 몰래 지금 사탕 또 스틸하는 중이니?
어.
이, 이거 먹을래요.
간식 가방에 걸렸어. 그거 먹을래요?
네.
네, 이리 오세요. 엄마 줄게요.
<laughs>
정훈아, 엄마 사랑해.
응. 엄마 사랑해.
정아, 누나 사랑해.
누나 사랑해.
할머니는?
정아, 할미 사랑.
언니 사랑해.
고마워.
간식 하나 해요.
<laughs>
하나 더 줘. 어. 정훈아.
킹받아.
엄마 보고?
엄마,
아니, 엄마 눈 봐야지.
엄마는 봐봐.
어, 정훈아 엄마 보고?
네.
사랑해.
사랑해.
엄마 보고.
엄마 보고 사랑해.
어, 사랑해. <laughs> 자, 됐어.
정훈이는 크리스마스 선물 때 뭐 받고 싶어요?
나는, 어, 나는
정훈이는 뭐 받고 싶어요? 응, 이거 어린이냐?
크리스마스에 어린이가, 어린이가, 어린이가 어딨어.
그러면 할머니 선물은?
어, 할머니 되게 많이 잘했어 방금.
할머니는 산타보다 나이 많잖아.
뭔 소리야 지금?
할머니는 산타보다 나이 많잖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뭔 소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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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가 산타 나이를 어떻게 안다고 할머니를 그래?
아니.
너 어떻게 알아? 산타가 오빠일 수도 있잖아.
야, 야, 야.
네가 어떻게 알아?
뭐라?
아, 산타.
아니, 산타가 오빠일 수도 있지, 이 새끼야.
아니. 아, 아무튼 동년배잖아.
아, 동년배. 야, 산타가 백 살일 수도 있는 거지.
그래, 할머니도 나이 많네.
그래, 네가 나 할머니보다 산타가 어리다며. 뭐라는 거야, 이 K고딩.
아니, 할머니가 산타보다, 할머니가 산타보다 나이가 많다고.
아니, 그러니까 산타가 백 살일 수도 있다고. 야, 왜 할머니를, 할머니를 이 새끼야.
아이, 그건 말도 안 돼. <laughs>
진짜. 할머니 빈정상했어, 방금.
뭐라고? 이러나. 나도 말하고 깜짝 놀랐어.
너 진짜 잘한다. 되게 이쁘게 잘한다.
그치? 그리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어. 뭘.
크리스마스 앞에 나이 없다 생각하거든?
그냥,
어.
그냥 봉지, 아, 그냥,
그래서 난 크리스마스를 참 기대하고 있어.
나이 없으니까 나도 그럼 기대할게.
아, 아.
숙모는 스무 살이 넘었잖아.
아, 나이 없다며 갑자기 스무 살 얘기를 왜 하는 거야? 너 약간 좀 얘기에 맥락이 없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나는, 난 그렇게 생각해.
차라리 어, 나는 숙모 너무 받고 싶어 선물 이렇게 얘기하면 차라리 너의 의도 돈 달란 소리야?
근데 사실 갖고 싶은 선물이 없어. 하지만
<laughs> 야 이거 뭐하는 새끼야 이거? 야 이거 뭐하는 조카 새끼니 이거? 어? 야 이거 고백!
선물 받고 싶어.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laughs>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야 우리 지금 시어머니 충격 충격 얘기하잖아 지금. 너 이 새끼야. 다 물어. 다 물으라고.
아휴.
뭐, 뭐.
갑자기 아, 할머니 충격적이야. 다 물어라.
할머니, 나 이거 사진 찍을 건데.
아, 찍어 그러면.
<laughs> 와 진짜.
몰랐지.
이거 여기다 놔둬.
당신도 그만 좀 잡숴요.
아빠 진짜 뭘 두 판째야?
그래.
누가 두 번째 이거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아, 두 번째지 뭘.
아까, 아까도 드셨잖아.
어. 잠깐만.
약간 나눠 먹었지?
당신 적당히 잡숴.
너는 저 나눴다가 채연이 만두국 끓여줘라. 채연이가 만든 거니까.
아니, 그렇게 먹고 만둣국 또 끓여주라고?
아니, 채연이.
나 안 끓여달라고.
알겠다.
할머니 아까 그 산타 바람 때문에.
다 싸워, 다 싸워.
숙모 엠비티아이가 뭐야?
나 아이에스에프제이인가?
아이에스에프제이? 숙모 J야?
그게 뭔데? 왜, 왜 이렇게 승질 났어?
제일 조그만한 게 운동하냐?
아이에스에프, 어, J 맞는 것 같아.
응, 그래.
삼촌이 아이에스피인가?
이거 채연이가 만든 거 이거 그대로 놔둬. 채연이 이제 나중에 이거 먹을 때 줘.
왜 J는 뭐고 P는 뭔데?
J가 계획이 있는 사람, P가 계획이 없는 사람. 숙모 계획이 있어?
어, 나는 뭔가 갑자기 생기는 일들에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아.
갑자기 떡볶이 먹는 거에 스트레스 안 받잖아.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사고가 생기는 것들?
그건 P도 싫어하지 않을까?
어, 어쨌든 무, 그러니까 계획에 없던 일들이 생기는 거를 좀 힘들어하는 편이긴 해.
어. 숙모가 갑자기 친구가 전화가 왔어.
난 안 나가.
근데 오늘 내가 진짜 맛있는 걸 사주겠대. 떡볶이를 사주겠대.
아, 절대 안, 안 나간다니까. 어떤 말로 해도
여자 못
그
안 나가.
나가.
친구가 남자친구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대.
응, 안 나가.
나 그래서 막 울면서 전화해.
응, 네 일.
숙모 이러면서. 내가 숙모한테 전화했어. 숙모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응, 또 만날, 또 만날 거야.
떡볶이 좀 사주면 안 돼? 이러면
사오니까 나와.
너무하다.
뭔가 이쪽이야.
나는 안 나가.
왜?
그게 내 계획이면 나는 안 나갈걸? 왜냐면 내가 내 성격에는 그게 그날 쉬어야지만 뭔가 다른 플랜을 할 수 있게 아마 짜져 있을 거야.
와.
내가 오늘 쉬어야지만 그 다음번 스케줄도 뭐 예를 들어 그 내일이나 모레나 뭔가 중요한 일이 있어서 내가 체력적으로 그거를 보충을
어.
여보.
해놔야지만 된다고 생각을 해.
잠깐만.
쟤 지금 연애 중이야, 엄마.
아니 아니야. 내일 네 시 오십 분에 끝나.
아, 그래?
다섯 시에 끝나 집에서.
아유, 너도 참 잘 산다.
<laughs> 너 여러 가지 안 돼.
아니 잠깐만.
아유, 공부나 열심히 해.
요즘 K고딩의 혹시 고민이 있을까?
아마 그 남성?
아, 걔, 걔- 걔랑 지금 얼마나 썸, 아, 썸이 아니고 혼자 지금, 혼자 썸은 얼마나 됐어?
그게 썸인지 짝인지 왜 자꾸 그래? 아니 혹시 짝일 썸일 수도 있잖아.
그래, 알겠어.
<laughs> 한 지금 한 한 그 칠월부터 그랬을걸?
이렇게 승질내지 말고. 칠월? 지금 뭐야? 십일월이니까.
한 사 개월?
아,
근데 약간 지금 나아졌어. 전보다 괜찮아졌어.
네 마음이?
아니, 어, 내 마음이야. <laughs> 아니, 갑자기.
그러니까 혼자도 괜찮다 뭐 이렇게 다스려지는 거야?
아니야!
그러면
원래 걔가 답, 그 물음표를 안 했거든?
물음표?
어.
이거 무슨 소리 안 해?
예를 들어, 너, 너 뭐해? 이렇게 물어봐. 예를 들어서.
어.
그럼 나 뭐해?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야.
어.
예, 요즘에 그런 게 없어.
아, 물어보면 너한테도 뭘 물어본다 이 소리야?
그러니까 단, 어! 그런 거지.
아, 물어보면 너는 이렇게?
아니, 그런 건 안 해. 걔가 나 뭐 하고 있어? 그럼 내가 물어, 물어봐. 아, 뭐 그거 재밌어? 하면은, 어, 재밌는데. 이렇게 하면서 뭐 하고.
너가 질척대는 것 같은데.
아니야. 막, 아니, 나 뭐 아파서 그랬어. 이렇게 하면은, 아파? 어디가? 이렇게 왜? 병원에 가봤어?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하는 거지 뭐. 먼저 뭐, 뭐 하게 하고 뭐. 내 짝이야. 슬프니까 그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어, 왜 이렇게 급발진이야.
어,
야, 뭐가 슬프다는 거야? 방금까지 걔 디엠 왔다고 좋다고 하지 않았어?
맞는데 또 안 와.
<laughs> 이어지지가 않은 거야.
아니,
아, 랠리가 안 돼.
아니, 삼 분 만에 보냈으면 저거 좀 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네가 너무 빨리 보낸다, 채연아. 너무 여자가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니, 내가 좋아하는데 뭐 어떡해. 아니, 썸이면 내가.
와, 너 되게 솔직하고 멋있다.
<coughs> 아니,
내가 좋아하는데 어떡해.
아니, 어떡해. 아니, 썸이면 내가 일당정해야지 하고 할 수 있어.
아, 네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썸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구애를 해야 되네.
어, 그럼 보내야지. 그치. 그건 어쩔 수 없어.
아, 그래서 적극적일 수밖에 없다.
그치.
아,
아, 그래서 걔 보려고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자습 나가는 거야.
안 가도 되는데
어, 원래 오후, 오후 보통이거든?
한 시까지 자는 애가.
그치. 아침 아홉 시에 일어나서 학교 가, 거기서 공부하고 친구 만나는 척 걔를 만나는 거지.
어?
아니, 내 공부하러 가는 거야. <laughs> 아, 아, 공부하러 가는 거야.
뭘 공부한다고 여기 오다가
아니, 내일 친구 만나서 많이 주기로 했어.
그러지 마.
지랄이 아니라 진짜. 걸렸어. 와, 그래서 엄마한테도 얘기해. 엄마는 걔한테 고마워야 된다고. 내가 걔 아니었으면 자습도 안 나와 공부도 안 했을 거라고.
아, 그럼 자습이 보여주기 위한 <laughs> 쇼였어? 약간 연출이네.
아니지. 연출이 아니지.
그럼.
걔를 만나러 가기 위한 수단 중 하나인데 가서 공부도 하는 거지. 자습 나가서 내가 자고 있- 자는 건 아니잖아. 공부를 하잖아. 이게 K 고딩입니다, 여러분.
아, 썸과 함께 공부를 해야 되는 애들이 좀 효율이 높구나.
이겨냅니다. 당연하지. 그래서 연애하는 애들 성적 높아.
어, 진짜요?
남자친구, 남자친구랑 카공하고 맨날 스터디 카페 가고.
카공?
맞춰봐. 카공이 뭘까?
카공?
카고? 뭐야?
카공. 뒤에는 뒤에는 공부야.
공부.
근데 어디에서?
카에서?
왜 그럴까 <laughs> 진짜. <laughs> 아, 이상해!
아니, 그 무슨 생각을 하길래 이상하대 이 K고딩 보게? 그치, 니네가 자동차가 있는 게 아니니까.
카.
어디에서?
카.
카톡에서? 아니야?
카페에서.
아, 아, 카페에서 공부를 해?
어. 근데 그렇게 해서 성적 내 친구도 많이 올랐어. 남자애가 공부를 잘해가지고.
아, 가- 알려주는구나.
어, 수학 문제 막 물어보면 쌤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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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정하게 알려주니까 선생님보다 더 쏙쏙 들어오는구나. 오. 야, 그래서 내가 공부를 못했네.
아, 어떡해.
남자친구가 공부를 잘해야 되네.
어. 걔가 막 그 남고거든?
아.
내 친구 남자, 남자친구? 네.
네, 네 친구 남자친구가 남고야.
어.
그렇겠지?
거기서, 아니, 아니, 내 친구 남자 공학 다녀.
아, 어.
근데 걔가 막 거기서 막 영어 일 등하고 그런단 말이야, 남고에서.
남, 어, 어. 남자? 어.
그래가지고 성적도 오르고.
아, 그래. 그런 생각을 안 해봤네.
그런 걸 보내버렸지.
지금 느리디야, 느리디야.
그냥
아! <laughs>
할머니 조용히 해!
뭘 조용히 해. 네가 다 보여주고 있으면서.
아니, 심지어 할머니 보여주지 않았어.
우리 내일은 뭐해?
내일?
이거,
내일 와? 팥칼국수를 해 먹을 거야.
이거 필요해.
너 우리 아들 안 좋은 것만 한다네.
어?
내일 너는 된장국 끓여주고 얘 팥칼국수 해줄 거야.
아니야, 된장국 안 먹어.
처먹어. 좋은 것이야. 된장국, 청국장 너 그런 거 많이 먹어야 돼.
처먹어.
더 남았을 줄 알았는데 애기가 막 넣어버렸구만.
만두 속이 좀 꽉 차야 맛있지.
얘는 왜 입을 안 다물지?
너무 건조해서 그래. 겉에를 물을 좀 묻히면 어 약간 시간이 조금 우리가 몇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했더니 밀가루 물이 갑자기 좀 말라서.
물을 좀 묻혀.
아.
Finish?
Yeah.
Yeah.
이거는 조금 남았는데 저거를 해버 해서 치워버려야 되겠는데 부추도 있고 있는데 김치를 내일 해, 해버릴까?
오, 김치, 엄마 김치 넣자, 김치.
김치를 좀 넣어가지고 어, 여기다가 고기 조금 모자랄 거여서 내가 돼지고기 조금 사다 놓은 게 있어.
그래. 그래.
그거랑 넣고 해야 되겠다. 내일. 야, 저거 먹어라. 아깝다.
Good idea.
응. 김치 아까운데 조금 두 포가지만 넣어가지고.
나도 먹을래.
네가 아들은 똑같은 레파토리냐 어떻게. 나도 할래! 나도 먹을래! 어떻게 또 똑같은 레파토리야. 먹어봐. 봐. <laughs>